처음에 편견 없으시다가 타짜를 보더니 <laughs> 막 손목 자르고 그 뒤로부터 별로 안 좋아하시긴 하는데. 안녕하세요. 저는 카지노 앤 서베일런스 전공 일 학년 정호승이라고 합니다.
네, 이 학년 박혜지입니다.
이 학년 김상모입니다. 전국에 있는 열일곱 개 카지노가 이제 합법적으로 국제적인 룰을 사용해서 딜링을 하고 게임을 진행하기 때문에
그럴 확률은 거의 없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카지노 대한 인식이 안 좋은 이유가 사람들이 돈을 자꾸 잃어서 그런 건데, 저희는 사실 저희가 게임하는 게 아니고 저희는 카지노의 직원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손님들이 더 많이 잃을수록 저희는 더 좋습니다.
저희 바로 집 옆에 강원랜드가 있어가지고 강원랜드 같은 경우는 초봉이 사천 정도 되고 근데 팁은 포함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.
김현주 교수님께서 세 달치 팁으로 비엠더블유를 사셨다고 하시는 걸 들었습니다. 제가 그것 때문에 이과로 왔고요. <laughs>
저는 부산에 있는 파라다이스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. 이번에 새로 생기는 인천의 인스파이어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아, 저는 엄마가 해주는 아침밥을 꼭 먹어야 되기 때문에 대구에 있는 인터불고에 취업하고 싶습니다.
저희 나라에 열일곱 개 카지노가 있는데 그중에 강원랜드는 내국인이 출입이 가능하고 나머지 카지노는 외국인 고객 전용이다 보니까 외국어가 굉장히 중요한데 카지노 주 고객층이 중국인이거든요. 저희 과는 중국어를 위주로 공부하고 있습니다.
과에서 공부를 하는 게 에이치에스케이는 삼 급부터 오 급까지 공부를 하고 있고요.
어학 말고도 카지노 운영 관리사라고 이런 블랙잭, 바카라, 룰렛 자격증도 취득할 수 있습니다. 블랙잭을 워낙 잘하다 보니까 제일 좋은 <laughs> 그런 수업인 것 같습니다.
바카라를 제일 좋아하고요. 말 그대로 저는 바카라에 특화된 사람이라고 볼 수 있고요. <laughs> 서울, 강남에 가가지고 대회도 했었는데 거기서 이제 최우수상을 바카라 쪽에서 획득한 사람입니다.
음. 맞아요.
그래가지고 바카라 교수님한테도 좀 사랑을 받고 있는 애제자입니다.
이야. 수업이라고 해가지고 맨날 뭐 카드로 룰 외우고 이게 아니라 한 명이 딜러를 하면 나머지 여섯 명에서 일곱 명은 게임을 합니다.
저희끼리 치팅도 해보면서 이제 딜러가 이렇게 적발을 해주고 이런 상황도 많이 연출을 해서 재밌게 수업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근데 치팅을 잘 모르실 것 같은데 설명 한번.
손님이 베팅한 금액을 뭐 더 올리거나 빼거나 하는 게 치팅입니다.
주머니에 팁 이렇게 한 개 넣기.
칩스를 이제 절도를 한다던가.
고객이 하는 부정행위가 있고 직원과 고객이 함께 공모하는 그런 부정행위가 그게 <laughs> 치팅이에요.
고삼들이 가장 걱정하는 취업률이지 않을까. 제가 이제 삼 기인데 이 기 선배들이나 봐왔던 결과로 취업률이 상당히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업장처럼 이런 테이블이나 서베일런스 룸이 갖춰져 있는 게 제일 큰 장점입니다.
교수님과 이제 학생들이 친구처럼 지냅니다. 방금 전에도 교수님이 짜장면 사오셔가지고 먹고 왔어요.
맞아요.
맞죠?
맛있었어요.
<laughs>
나에게 카지노 앤 서베일런스 전공은 개꿀, 개꿀입니다. <laughs> 뭐 이 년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해서 고연봉 직장까지 얻어갈 수 있는 것이 가장 개꿀이라고 생각합니다. 구독, 알람 설정까지.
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